저는 코인을 시작한 지 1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고 이번 이틀 동안 8,710만 원을 벌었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도 1억을 벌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의 억을 버는 남자 주억맨입니다. 먼저 인증부터 하겠습니다. 최근 이틀 동안 롱 숏 발라먹으면서 58,237불 수익, 한화 8,710만원 수익입니다. 정확히 제 분석 그대로 매매했습니다. 94에서 74K 횡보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실제로 94K까지 빠르게 왔습니다. 차트가 여기 있는데 갑자기 94K를 이야기하는 사람 전국에 저밖에 없습니다. 94K 정확히 때리고 정확히 저항 받았습니다. 이 숫자까지 누가 맞추겠습니까? 그리고 내려갔습니다. 그냥 누가 봐도 완벽한 분석입니다. 제가 차트가 여기 있을 때 이건 94에서 74K 횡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못 믿으시는 분들은 전 영상 보고 오세요. 이거 그대로 그려놨습니다. 그대로 둔 겁니다, 이거. 그리고 제가 94K까지 반등한다고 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차트쟁이들한테 최저점 나온 척을 해야 하니까 94K까지는 찔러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 돼서 차트쟁이들 부랴부랴 최저점 선언할 거라고 예언까지 했습니다. 이 예언을 맞추기까지 딱 3일 걸렸죠. 저니까 가능한 겁니다. 이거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간다. 이 경로를 맞추는 사람이 전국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제가 괜히 상위 0.1%가 아닙니다. 영상 첫 번째 것부터 정주행 해보세요. 다 나옵니다. 이거 뭐 최저점 안 깨면 올라간다. 이게 뭔 분석입니까? 최고점 못 깨니까 내려갑니다. 최저점 못 깨니까 올라갑니다. 아니, 이게 2025년 현 차트쟁이들의 분석 수준입니다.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요즘은 이런 것도 분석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까? 세상 널널해졌네요. 예? 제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쓰레기 유튜버, 부자가 아닌 사람들 말을 들으면서 왜 부자가 되려고 하세요? 여러분 부자 만들어 주겠다고 말하는 사람부터 부자가 아닌데 그 사람들 말을 왜 믿습니까? 진짜로 제가 지금까지 영상 3개 올려놨죠? 이게 4개째인데 이번 4개 분석만으로 번 돈이 어림잡아도 5억입니다. 제가 5억 벌 동안 남들 뭐 했습니까? 아, 장이 좀 어렵네요. 트럼프가 변덕이 많네요. 트럼프 때문에 내려가네요. 이런 장에는 돈 지켰으면 잘하는 거예요. 이 쇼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니, 이렇게 변동성이 좋으면 변동성 잡아먹을 생각을 해야지. 덜 잃을 생각을 하니까 실제로 쳐 잃는 겁니다. 사람은 생각대로 삽니다. 저는 벌 생각만 하고 대중들은 잃을 생각을 합니다. 대체 왜 그러십니까? 희망회로 굴리는 사람들 말 들어서 여러분들 진짜 희망 생기셨습니까? 밥상에 고기 반찬 추가됐습니까? 제가 볼 땐 절망에 빠진 것 같아 보이시는데요. 왜 자꾸 악의 구렁텅이에 스스로 들어가십니까? 사실 말이 좋아 유튜버지 사기꾼 천지 빽깔입니다. 사람들 돈 다 잃게 해놓고 나 몰라라 하면 그게 잠재적 사기꾼이고 도덕적 어긋남 아닙니까? 왜 몇 년을 당하고도 구분을 못하세요? 얼마나 더 당할 생각입니까? 자, 됐고 이제부터 매주 1억씩 버는 최상위 트레이더는 어떻게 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는 모든 흐름 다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그냥 보고 배우세요. 모든 장면들을 하나씩 역추적해보고 그 다음 장면을 유추해보겠습니다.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무슨 매매를 하는지 잘 보고 배우세요. 월 수익만 5억입니다. 5억. 먼저 하나씩 뜯어봅시다. 이 떡상이 왜 발생한 건지부터. 자, 쉽게 말해서 트럼프 발 떡상입니다. 트럼프가 XRP, 솔라나, 에이다를 전략적 보유 자산으로 추가시켰다. 이게 3월 3일 새벽 12시 24분 뉴스입니다. 자, 정확히 이때부터 떡상했습니다. 1분의 오차도 없습니다. 이걸 보면 트럼프가 굉장히 양심 있는 양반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보통은 선 매집한 다음에 후속으로 기사를 쏘는데 트럼프는 업로드 시각이랑 떡상 시각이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에서 중요한 거 XRP, 솔라나, 에이다 이야기는 있는데 이더리움 얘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트럼프 발언 뜨고 이더리움은 역주행해서 내려갔습니다. 남들 30%씩 오를 때 이더리움 혼자 마이너스 1% 찍었습니다. 2시간 뒤에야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또 발표했죠. 비트코인은 원래부터 있었으니까 사실상 이더리움만 늦게 발표한 거죠. 이거는 의도적으로 이더리움을 견제한다고 밖에는 해석이 안 됩니다. 트럼프가 이더리움 대놓고 견제한 겁니다. 견제하는 이유? 쉽죠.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국적을 보면 됩니다. 국적 어딥니까? 러시아, 캐나다 이중 국적입니다. 러시아에서 태어났고 캐나다로 이민 갔습니다. 자, 러시아든 캐나다든 둘 다 반미 감정이 있죠. 소련 시절부터 해서 러시아랑 미국 사이가 안 좋은 거 모르는 분들은 없을 거고 캐나다랑 또 요즘 사이 안 좋습니다. 트럼프가 캐나다 관세 때려놓고 캐나다 대통령한테 미국 51번째 주 주지사나 하라고 합니다. 때문에 캐나다에서 반미 감정이 극도로 고조된 상태이고 캐나다에서는 아메리카노도 캐나디아노로 바꿔서 부르는 지경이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트럼프가 이더리움만 쏙 빼놓고 발언을 해서 러시아랑 캐나다를 잠깐 골탕을 먹인 겁니다. 유치하지만 그게 딱 트럼프스러운 행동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자잘자잘한 거 많이 나올 거예요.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해킹 악재로 이만큼 쳐내렸고 트럼프 호재로 이만큼 다시 쳐올린 겁니다. 저는 경험으로 호재가 뜬다는 걸 직감했으니 94K까지 예상한 거고요. 제가 94K를 언급했던 이유도 94K가 해킹 악재 터지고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던 자리라서 그렇습니다. 그럼 거기까지는 역호재 뜨면 복구하는 게 당연한 분석인 겁니다. 이게 제가 하필 94K라는 숫자를 콕 집어서 언급할 수 있었던 이유이고 94K 근처에서 롱 익절을 친 이유이며 94K에서는 역으로 숏을 들어간 이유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또 왜 쳐내린 거냐? 그것도 추적해 봐야죠. 다시 트럼프 SNS 봅니다. 요즘은 트럼프 SNS가 답지입니다. 거의. 내일 밤은 큰일이 일어날 거야. 있는 그대로 말해줄게. 호호호 하면서 트럼프가 호들갑을 떱니다. 당연히 이걸 본 코인쟁이들은 무슨 생각을 합니까? 당연히 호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트럼프가 비트코인 얘기하겠구나. 좋은 이야기 하겠지. 그럼 미리미리 사놔야지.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딱 그게 90% 대중 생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조금은 올라갑니다. 개미들이 마구잡이로 긁어대니까 살짝 올라가긴 합니다. 하지만 그게 끝입니다. 당연하게도 거래량은 안 들어오고 고점을 돌파하지도 못합니다. 저는 이때 이미 직감했습니다. 아이고, 숏인데. 그럼 내려가야죠. 내가 상위 0.1%인데. 그때부터 젤렌스키 악재, 유럽 우크라이나 악재, 관세 악재까지 3중 악재 터트리면서 나락을 쳐간 겁니다. 세력은 절대로 개미들한테 파티를 열어주지 않습니다. 트럼프가 큰일이 벌어질 거라고 했는데 그걸 멋대로 호재로 해석하는 사람은 순도 100% 개미들 뿐입니다. 저는 보자마자 눈치챘습니다. 솔직히 안 봤어도 애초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간다. 지금 이게 2월에 그려둔 건데 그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시간까지 거의 똑같습니다. 이 정도 돼야 대한민국 상위 0.1% 먹는 겁니다. 누가 대체 저한테 운으로 부자가 됐다는 망언을 하는 겁니까? 예? 세상에 운으로 얻는 거 하나 없습니다. 만약 이게 운빨이라면 그 운이 왜 여러분한테는 안 오고 저한테만 오는 겁니까? 자꾸 로또도 안 샀는데 로또 맞는 소리 그만하시길 좀 바랍니다. 자, 이제 여기서 제 주특기인 심리 분석 들어갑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 발언을 한 건 마지막 물량 털이 전에 개미들한테 희망회로 굴려준 거고, 세력은 정작 여기서 다 팔았다. 불과 이때까지만 해도 상승장 분위기 났죠. 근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찐반 아니라고 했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찐반인 척하기 위한 짜반이라 했죠. 이 캔들의 의미를 꿰뚫어 보셔야 합니다. 분위기에 도취되지 말고 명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크게 폭락하고 다시 복구하면 리테 저항 받는 건 너무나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이거 제가 볼 때 이제부터 모든 반등에 대해서 숏입니다. 모든 반등은 그저 기술적 반등일 뿐이고 74K까지 내려갈 겁니다. 94K 정확하게 찍어줬고 이제 다음 종착지는 74K입니다. 저번 영상 보세요. 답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 막상 이런 최고점에서는 막 서로 사겠다고 달려드는데 내려가는 길목에는 와들와들 떠면서 반등하면 찐반인가 하면서 매수하고 내려가면 손절하고 반등하면 찐반인가 손절. 그냥 자원봉사센터를 가세요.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자, 상식적으로 세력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폭락하니까 제발 하루만 시간 되돌려달라고 빌었겠죠, 개미들이. 그리고 실제로 되돌려줬습니다. 정확히 매물대 걸치게끔 되돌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개미들은 무슨 생각을 합니까? 아, 살짝 아쉬운데? 본전까지 왔으니까 이제 찐반인 것 같은데? 하면서 안 팝니다. 불과 며칠 전에는 제발 제발 살려달라고 하던 개미들이 원금 복구해주니까 안 판다는 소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또 살려달라고 또 구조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에 빠진 사람 튜브 던져서 구해줬더니 스스로 물에 빠진 꼴입니다. 이젠 던져줄 튜브도 없습니다. 제가 이 모든 분석 줄 하나 안 긋고도 추리했습니다. 모든 구간에 줄 찍찍 그어대고 그 중에 하나 얻어 걸리면 나 왠지 차트 잘 보는 듯 이러지 맙시다. 부질 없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비트코인 모든 반등에 대한 숏, 최종 목적지 74K. 이게 주에 억대로 버는 트레이더의 분석입니다. 이거 틀리면 한 1억 잃겠죠? 근데 안 틀릴 것 같은데? 끝.